몇 개 좀 보여드리려고 정리를 한번 해보긴 했어요.
알겠어. 한번
이게 그 작품의 이름은
잠, 잠깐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아니, 잘못, 자릿수 잘못 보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일억 팔천 얼마예요.
아, 이게, 아.
네네네. 다른 작품, 한국 드라마 그다음에 중국 드라마 팔권료
드라마?
예?
이억 팔천칠백 이 정도.
삼 번 진짜 저 너무 궁금한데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거 인터넷 뱅킹 <laughs>
인터넷 뱅킹이요?
한 달치인가, 이게 한 달치인가?
일 년치요.
일, 십, 백, 천, 십, 백만, 천, 일억, 십. 십억! 십삼억!
<laughs> 아, 정말 다음에 것까지 영혼을 끌어서 받은 거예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혔어요?
십삼억 찍었냐? 아, 그럼 지금 보니까 뭐 게임기도 있고 집에 뭐 안마 의자, 특히 저 승마기고 저 저거 진짜 타고 싶은데 한번 타봐도 될까요?
아, 타, 타세요.
저 진짜 골반 운동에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이걸 너가 타는 거야?
<laughs>
아, 귀 자세. <gasps> 귀 봐봐!
제가 얘 낳고 잘 됐어요.
잠깐만!
<laughs>
아니, 아버님 너무 잘생겼어. 잠깐만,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오늘 재택근무.
아니, 출근을 해야 돼요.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연봉은 누가 더?
아, 훨씬 세죠. 아, 훨씬 세죠. 저는 뭐 그냥 용돈벌이 하러 다녀요.
와, 그럼 여기 아버님 방이세요?
아, 네, 제 방인데 방은 굉장히 작습니다.
한 방은 작가님께 내주신 건가요?
경제력의 차이죠. 저는 뭐 그냥 용돈벌이 하러 다녀요.
경제력으로 따지면 우리 아버님의 방 살짝 한번 볼게요. 아, 문도 다 안 열리잖아. 내 몸만 살짝 들어가면 되는 이런, 이러한. 아, 아버님! 이거 요거 한번 좀. 초, 책으로 지금 컴퓨터로 올려서 열악한 느낌이 살짝 나네. 그에 반면 우리 작가님의 작업방 한번 볼게요. 우선 채광 자체가 다르고, 아, 채광이 우선 좋고. 아니, 잠깐만. 제가 봤을 때는 수입이 어마어마하면 이게 또 통 크게 선물이 또 쏘거든.
네. 음, 그죠.
우리 기프티콘 쏘는 것처럼. 근데 제일 큰 선물 혹시 뭐 받아본 것 중에.
작년에 육아휴직 했을 때, 작년에 육아휴직 했을 때 돈 천만 원 줬고요. 편안하게 쓰고 싶을 때 자기 용돈으로 쓰라고 이제 줬고.
생, 생활비 말고?
생활비 말고 용돈.
생활비는 어차피, 생활비는 어차피 저희 박 작가가 알아서 다, 저희 박 작가가 알아서 다.
맞아. 장항준 선생님이랑 김은희 작가님 맞죠? 대박 터지고 나서 카드를 와이프 카드를 쓴다고 하는데 혹시
저는 원래 와이프 카드 썼어요. 저는 원래 와이프 카드 썼어요.
늘 always.
장항준 감독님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와, 이거 찐이다. 막 생활비 조금 조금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천만 원 용돈으로 flex 한 거잖아요. 또 차! 누구 겁니까? 또 차!
아니 근데 차는, 아 그렇죠. 집사람이 사. 아니 집사람이 사. 장항준 감독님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